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오늘이 사월 육일 지금 열두 시 정도 됐으면 열두 시예요. 열두 시. 근데 제가 여기 지금 묘상에 나왔어요. 왜 나왔냐면 이거 내일 저희 정식을 할 고추입니다. 여기 보시는 게 정식을 할 고추인데 오늘 이렇게 뭐, 어, 총채벌레약 또 진딧물약 이런 거를 여기에다가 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이게 총채벌레랑 진딧물약, 뭐 탄저병약은 안 주셔도 됩니다. 아직은. 그래서 그거를 두 가지를 지금 아까 좀 아까 뿌리고 지금 이제 고추망을 씌우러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고추망이 좀 저희는 해버릇해서 그런 쉬운데 상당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그 고추망을 씌우는 한 나무에 한 근 따는 고추망 씌우기 그 꿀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오늘 이거 내일 고추를 심을 예정이라서요. 예정이 아니라 내일 심을 거라서요. 오늘 이거 뭐지 이거? 고추망을 씌우러 나왔습니다. 어제 거의 다 고추망을 씌워 놓고 제가 없어서 영상을 못 찍어서 지금 한 고랑만 남겨두었습니다. 지금 이거 고추망 씌우는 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로프를, 이 로프를 여기 활대에다가, 활대에다가 묶어가지고 이쪽 한 줄, 이쪽 한 줄 우선 로프를 늘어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로프를 우선 늘어놓는 게 이렇게 한 줄을 더 늘어놓고 저쪽, 저쪽도 로프를 여기다 붙잡아 맸나? 성재아빠?
응, 응.
저쪽도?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 고추망을 잘, 잘 이게 로프 속으로 끼, 끼는 게 관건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게 잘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구멍, 어, 이게 저기 뭐야, 고추망이 이 줄로 묶여 있습니다. 이 줄로. 그러면 이거를 잘 클러 가지고 이 줄로 묶여 있는데 이 속에다가 이걸 진짜 이걸 잘 넣는 게 이게 여기 이제 흐트러지지 않게 이렇게 넣는 게 이게 관건입니다. 이거 이렇게. 그러면 지가 알아서 클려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다 붙잡아 매야죠. 이 활대, 활대 이렇게 십자로 꽂은 활대 이쪽에다가 이제 로프를 묶어 매야 됩니다. 쌩쌩하게 매야 되나?
아니, 적당히.
네, 적당하게 매셔도 됩니다.
이 줄은 나중에 말뚝방에 좀 여유를 좀 길게.
어, 예, 이 줄은 좀 길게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 여기 이쪽에다 말뚝을 박고 이 줄로 이렇게 유인을 해줘야 되니까요. 약간 여유 있게, 많이 여유 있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거 마, 이 끝을, 이 끝을 잘, 이 끝, 이 끝 잘 찾을 수 있지, 보면. 자, 여기 이 끝은 여기 이렇게 매누, 여기 이렇게 저 고추망 자체에서 이 끝을 구별하기 쉽게 이렇게 묶어 놓은 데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 시작 지점이죠. 이거를 이제 이쪽에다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뭐 디귿자나 뭐 이런 걸로 젓가락이나 뭐 젓가락 아니잖아 그거.
젓가락. 나무젓가락도 상관없어.
어, 나무젓가락도 상관없고 여기 이쪽에다 이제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대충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신 다음에, 자, 두 분이 이제 순, 순, 순차적으로 두 분이 하시면 편합니다.
혼자 하셨으면 둘이 해도 돼.
한, 이거 한 칠십 미터 하는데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펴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두 분이 하시면 편하거든요. 그런데 혼자도 가능합니다. 자, 아주머님, 이제 우리 성재 아빠 혼자 하게 좀 그냥 다 놔줘 보세요. 자, 혼자, 혼자 필 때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피시면 됩니다. 이거 그 끈만 잘 잡아주면 이거 피는 거는 워낙 쉽습니다. 아주 아주 쉬워요. 자, 잘 펴지고 있죠. 혼자도? 혼자도 잘 펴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긴 줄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한 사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이게 이 고추 고, 저기 두둑이, 두둑 길이가 저희 긴 줄은 한 칠십 미터도 되는데 어제 다 해놨다고 합니다. 이렇게 혼자, 혼자 이렇게, 예, 다시 저쪽으로 가서 저쪽에서 이제 바람 불고 그러면 내일 이게 심으면 괜찮아요.
저쪽으로 다시 가.
이게 그냥 두면 또 얘가 막 이쪽으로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여기를 한 활대 네 개 정도에서 하나씩 저걸로 꽃, 뭐, 마-, 양말목으로 이렇게 좀 해줘 보겠습니다. 얘처럼 어제 우리 남편이 해놓은 거 있는데요. 예, 얘처럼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기 하나, 잠깐만요. 여기 활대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하나씩 여기에다가, 예, 양말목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개 하나씩 또 이쪽도 네 개, 네, 아니, 네 개가 딱 좋아.
네 개나 다섯 개.
네 개 하나씩, 예, 이렇게. 양말목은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싼 거 잘 찾아보시면 싼 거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말목은 인터넷에서 구입하셔가지고 천년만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이쪽에서 불 때 이 활대를 살짝 이쪽으로 눕혀서, 바람이 이쪽에서 불으면 살짝 이쪽으로 눕혀서, 그럼 그렇게 해서 해주면 땡땡하게 잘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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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람이, 잠깐만, 다시.
우리는 바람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부르니까 이 활대를 꼽을 때 반듯이 꼽지 않고 약간 앞쪽으로 숙게,
예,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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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쪽에서 불 때는 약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뒤쪽에서 볼 때는 이렇게.
자, 네 개 하나씩. 이게 한쪽부터 하고, 원래 둘이 하면 양쪽에서 하면 좋은데, 이제 또 혼자, 얘기 들어보니까 구독자님들 중에서 뭐 혼자 이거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럼 혼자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아주 쉬워요. 이걸 엄청 어려워 하시는데요. 아주 쉽습니다.
가위 좀 주세요, 형님.
이거 이렇게 더 잡아당겨야지, 잘.
자, 끝에 가서 딱 맷돌 다시 풀르고
예, 풀러 맸던 줄을, 맸던 줄을 이쪽 풀르고, 예, 뒤로 뽑은 후에,
뒤로 뽑아. 이게 많이 남으면은 끝을 잘 묶어 놔야 되고, 요건 조금이니까 이제 버려야지.
예, 예, 예.
재활용 안 되니까.
아, 끝에, 끝을 잘 묶어 놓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다들 뭐 이렇게 백 미터 이런 길이가 없는데, 그거 좀, 저 좀 잘 좀, 좀 묶어 놓지 그랬나?
묶어놓은 거 있어, 집에.
집에 묶어 여기서 했어야지. 보여드렸어야지. 여기다 이렇게 고정시키면 됩니다. 여기 활대에다가 고정시키면 됩니다.
끝단을 이렇게 잡아봐서,
예.
그래서 여기다 한번 묶어.
예.
이 줄하고 같이.
어디다가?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다 이렇게 이 줄하고 같이
여기다가? 여기다, 예, 예, 그렇죠. 거기 이 줄하고 같이 대충 한번 묶으면 되잖아.
묶고, 이렇게 이놈을 여기다가 이렇게.
예, 묶고, 여기 활대에다가, 예, 이게 끝단을 여기 한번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 이 고추망과 같이 이렇게 대충 묶고, 예, 이쪽에다가 이렇게 바로 고정시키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저쪽 시작 지점, 저, 시작 지점하고 같이 디귿자형으로, 예, 예, 디귿자형으로 같이,
그래서 똑같이 젓가락이나 철사나, 우리 철사가 있으니까 철사로 해서 고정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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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철사 없는 집은 거의 없을.
나무가지, 나무 젓가락.
아, 아니 근데 이거를 재활용하는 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성자빠 왜 그걸 생각 안 했어?
자, 그래서 이쪽도 지금 다 이렇게 씌워 놨습니다. 지금 저희는 다 전체적으로 다 씌워 놨어요. 이렇게. 이제 내일, 내일 여기에다 심는데, 여기에다 이 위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 이렇게, 어디야? 어, 구멍. 여기에다 이렇게 구, 이렇게 우선 한 분이, 아, 내일 뭐, 내일 심을 때 또 다시 찍겠지, 저 영상 찍겠지만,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아 놓고, 한 분이 뒤에서 흙 올리면서 심으면 아주 쉽습니다. 내일 심는 영상은 또 다시 내일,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내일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고추망 매실 때, 이거 고추망 이렇게 풀어주실 때요, 이거 너무 쌩쌩하게, 이렇게 쌩쌩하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좀 약간 느슨하게, 약간 느슨하게 하셔야 됩니다. 약간 느슨하게. 그리고 여기 아까 우리 남편이 하다, 하는 거 보셨죠? 여기 이렇게 양쪽에서, 양쪽에서 이거 할 때 네 개에 하나씩, 네 개에 하나씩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양말목을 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느슨하게, 느슨하게 하셔야 됩니다. 굳이 뭐 여기 땅에까지 달 거는 없어요. 여기, 여기 비닐에 달 필요는 없는데 약간 이렇게 느슨하게 하셔야 나중에 고추 유인해 줄 때 좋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늘어나서 양쪽으로 이렇게 늘어나게, 이렇게 늘어나게 해서 이제 활대를 여기, 아니, 고추 마, 고추, 저기, 고추 유인해주는 그 저기 뭐를 말뚝을 열 개 다 봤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늘어나야 되니까 약간 느슨하게, 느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느슨하게 쌩쌩하게 하시면은 힘들어요. 나중에 고추 유인할 때. 잘 아셨죠? 자, 시작. 저 아까 밭에, 아까 밭에서 이게 이거를 재활용, 재활용이라기보다 이제 저희처럼 밭이, 어, 계속 사용하는 방법이, 저희처럼 밭이 길면 그냥 하나 가지고 이거 고추망 하나 가지고 한두도 그냥 씌고 조금 나머지는 버리고 그러거든요.
계속 사용.
근데 거의 저희처럼 밭이 길지 않으신 밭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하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이 구멍으로,
줄을 끼웠던 건데,
예, 구줄을, 예,
끼웠던 거 보니까 내가 그 양쪽 줄을 길게 길게 조금 남겨두라는 이유가 뭐냐면, 그 길, 길게 남겨놓은 것은 말뚝을 받고, 그러고 나중에 떠매야 되는 거고, 또 요 부분에 지금 줄이 껴있다고 양쪽에 지금 껴있는 걸 제, 예, 제일 끝단으로 가요.
예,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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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껴있는 상태지, 아까. 예, 예,
그러면 이게 흐트러지면 이건 버려야 되니까 흐트러지지 않게 그 끝으로 여기를 미리 매, 매놓는 거예요.
예, 그렇지. 예, 매놔.
그 두 줄 끼웠던 줄로, 줄을 줄 끝단까지 끼워져 있으니까 그 제일 먼저 끝에 가서 양쪽을 매놓고 그 앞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예, 예. 끝단, 예, 예, 끝에 조금으로. 어, 그렇지.
그럼 이렇게 되면 자, 다시 다음번에 와서 여기다가 다시 줄을 껴서 또 쓰는 거예요.
그렇지.
이걸 계속 계속해서.
그렇지. 예, 그렇지.
또 이게 백 미터인데 백 미터인데 보통 삼십 미터짜리 한다고 하면 세 번, 네 번 정도 뛰는 게 뭐냐면 요 망 하나가 이게 정사각형일 때 요게 이 망을 좀 잘 비춰 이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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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이게 정사각형일 때 이 길이가 백 미터가 나오는데 지금 그 고추 두둑이 이게 구십 센티미터예요.
음. 그렇지. 예. 그렇죠.
폭이 구십 센티미터인데 그 작게 하는 사람은 오십 센티미터, 길게 하는 사람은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거를 양쪽에 말뚝을 박는단 말이에요.
예, 폭이 구십 센티미터. 예.
그러면은 이것이 그러면 이렇게 늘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땡땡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나중에 가보면 마름모가 돼, 이렇게.
예. 예. 그렇지. 마루모가 되죠.
예, 마름모가 되면 길이가 자꾸 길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지.
이렇게 마름모가 되면.
예, 예.
그러면 이게 길이가 백 미터인데 실지는 한 백사십 미터, 오십 미터까지 또 뛸 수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마름모가 되니까
그렇지. 근데 이 마루모가 되면 길이는 길어질지라도 또 이 폭은 짧아지겠지.
폭은 좀 좁아지고. 그래서 내 폭이 뭐 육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육십 센티미터 될 정도로 이거를 마름모가 되게끔 만들어 이렇게 해, 처음에 뛸 때 이렇게 띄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좀 잡아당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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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많이 남으니까 버리기 아까우니까 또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이거 쓰기 위해서는 이 끝이 흐트러지면 나중에 꼬여갖고 못 쓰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에 가서는 그 기존 꼈던 줄로 묶어놓고 양쪽을 묶어놓고 그렇고 다음번에 와서 이게 방향이 틀어지지 않게만 껴서 계속 쓰면은 이걸 다 쓸 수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 예. 이. 그렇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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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근데 내가 작년에 해보니까 그 저기 뭐야 두 번째 줄까지는 이게, 이게 이런 표시가 있어서 이게 시작 지-, 지점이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다른 표시가 있어서 두 번째 줄까지는 쉬운데 세 번째 줄은 이게 또 잘라지는 부분이니까 세 번째 줄은 좀 어렵던데.
세 번째 줄은 양쪽 끝단에 검은 줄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지금
아, 가만있어 봐. 양쪽 끝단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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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에 항상 검은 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 놓으면 이게, 이게 거기서 공장에서 묶어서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아요.
아, 그렇지.
여기 묶어 이, 이쪽에도 양쪽에 한 줄, 이쪽에 한 줄 있기 때문에 끝에 가서 여기를 묶어 놓으면 계속 똑같아지는 거예요.
어, 똑같아. 아, 이런 식으로 일단은 예, 예, 예.
이건.
아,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응.
예.
이걸 새로 찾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놓으면 요거 찾으면 되지.
예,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재활용할 때, 아, 예, 예,
이렇게 묶고 쭉 가고, 예, 마지막에 가서 이 끝을 묶어 놓으면 양쪽에서 이 검은 줄이 하나씩 왔기 때문에 여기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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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묶어 놓으면. 이거 뚝 잘라, 그냥 뚝 잘라 버리면 찾기가 한참 여기서 뛰면 찾기 어려운데 미리 이렇게 묶어 놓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를 묶어, 묶어, 미리 묶어놔.
이 줄하고 같이 이렇게.
글쎄, 그 지금 이 미리 묶어놓는 이거를 구독자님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차분하게 알려드렸는데 이거 설명이 됐을라나 모르겠네요. 또, 또, 또.
아, 이 정도.